네, 헤라님 차기 대선 주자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요. 이재명 대표에 대적할 만한 인물로 보수 쪽에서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의 이력을 보면 참 특이해요. 극좌에서 노동운동을 하셨다가 우파로 전향을 하셨는데 전광훈 목사하고도 인연이 있는 등 그 우적인 행동도 보이고 있는데 김문수 장관에 대해서 헤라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그분은 머리로는 자기가 도 닦는다고 생각 안 했는데 도 닦은 인생이에요. 이번에 지지율 11% 갔다고 그래서 제가 동영상도 보고 그 사람 인생을 쫙 봤거든. 도 닦은 인생이야. 도를 닦게 했네. 왜냐하면 에고가 낮아지는 곳으로 가고 되게 아파지고 남들이 수치 주고 싫어하는 경험을 하면 그때 죽는 거예요. 이재명 대표가 죽어도 구속 안 당했다고 유죄 안 받겠다고 하잖아. 죄인 마음 느끼기 싫은 거예요. 낮아지기 싫은 거야. 수치스러운 존재 되기 싫어. 높이 올라가고 싶대. 대통령으로 가고 싶대. 이게 에고거든. 이게 약자 마음이에요. 근데 받아들여. 내가 이재명 대표가 감옥 갔다 오면 대통령 돼. 이게 그 얘기예요. 죽는단 말이야. 약자 되는 거 싫어하고 고집부리는 에고가 죽으면 강자가 되거든. 윤 대통령도 날마다 인정만 받고 사랑만 받고 자기 주장을 고집을 꺾고 국민한테 진 열등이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해. 그렇게 고집부린 약자 노릇하다가 저렇게 된 거거든. 앞으로의 시대는 강자의 시대야. 이제까지는 약자의 시대였어요. 약자는 집착과 거부감을 써요. 집착은 좋다. 거부감은 싫다. 좋을 때는 막 왜 정치인들하고 막 셀카치고 그 사람의 집착이야. 집착이 센 정치인은 막 그럼 얼핏 보면 인기 있으니까 이 사람은 강자 같아 보이는데 약자가 그렇게 집착을 써요. 또 거부감. 맨날 싸우는 정치인이 있어. 막 정청래 <laughs> 막 이런 분들 막 악 하면 엄청 세 보여. 가해자죠. <laughs> 약자의 거부감이에요. 그 두 개가 다 죽어야 돼. 어떻게 죽느냐? 아, 죽겠어 이래서 죽는 게 아니라 그 약자가 죽을 땐 되게 아픔 속에 죽고 고통 속에 죽고 수치 속에 죽어요. 감옥에도 몇 번 갔다 오고. 그래서 죄인과 의인은 다를 바가 없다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죄인을 봐도 분별심이 안 올라와야 돼요. 전과 몇 범이에요. 그래도 앉아서 껄껄 웃으면서 술 한잔 마실 수 있고 그 사람을 그냥 인간적으로 봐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아주 약자로 노동자로 공장 가서 일해서 공장의 노동자도 저기 대학 교수나 뭐 되게 학벌 있는 사람과 똑같다는 거를 머리로가 아니라 몸이 그냥 체득해서 자기가 공장의 노동자를 하든 죄인을 하든 저기 높으신 국회의원을 하든 늘 똑같은 마음. 이 마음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되거든. 그게 강자예요. 분별심이 없는 게. 그 강자의 에너지를 볼 수 있으려면 강자 눈에는 강자만 보여. 약자 눈에는 약자만 보이고. 저는 의식적으로 돌을 닦은 거죠. 18년, 19년을, 20년 가까이 의식적으로 그렇게 낮은 곳으로 가고 아파지고 막 엄청 당하고 막 끌려다니고 이러면서 도를 닦았지만 이분은 머리로 닦으려고 한 게 아니고 자기가 오직 국민을 잘 살게 하는 길.
자기 길을 가다 보니
보니까 아픈 국민이 그 전태열인가 그분
네. 그분의 죽음을 보고 충격을 받아서 이제 노동운동 쪽에 뛰어들었다 이렇게.
약자의 아픔을 구해보고 싶어서 거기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낮은 자리에 있는 국민과 함께하고 싶어서 갔었고 또한 극좌에서 극우로 왔다는 건 극좌파가 한 번 되면 극우로 오기 쉽지 않아요.
네, 진폭이 상당히 크시더라고요.
그 아픔이 큰 거야. 왜냐면 거기서 갔다가 나오면서 얼마나 또 배신자라고 미움받고 수치당 걸어온 길이 존경의 길, 영광의 길, 사랑의 길이 아니었더라고. 보니까 아프고 수치와 배신의 길이었어. 이건 도예요, 도. 도는 다른 게 아니야. 뭐 이렇게 수영 기르고 턱 앉아서 막 사람들이 뭐 갖다 주면 이게 도가 아니야. 되게 아프고 힘든 길을 겪으면서 그 약자가 죽어서 분별심이 사라져야 되는데 이분은 의식적이 아니라 인생 자체가. 근데 그거는 내 생각에는 지금까지는 그래요. 하늘이 이 사람을 단련을 시킨 거지. 그렇게 오랜 세월 수십 년을 정치권에서 강자로 지금의 시대에 나라를 구하는 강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단련시켰다고밖에 못 보는 거지. 제가 사실은 위대한 이슈 하는 이유는 하늘의 뜻을 받들어서 나온 거예요. 하늘이 그렇게 예언을 했거든. 저한테 명을 내렸거든요. 앞으로 이 시대는 강자의 시대, 마음의 시대다. 마음의 강자가 세상을 바꾸고 그래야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되고 인류를 구한다. 이제까지 약자들이 집착하고 거부하는 살기를 쓰는 가해자의 시대는 끝났다. 그래서 네가 나타나서 얘기를 하고 하면서 정치권을 쳐다보고 있으면 나타난다. 할 만한 인물들이 인정을 해줘라. 정치가 먼저 나타나면 이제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것이 다 바뀌어서 이제까지 기업인들, 물론 우리 기업인들이 수출도 많이 하고 되게 좋아. 하지만 얼마나 약자의 아픔을 이해해주고 하는가는 의문이죠. 그렇죠? 근데 앞으로의 기업은 기업인들도 바뀔 거라는 거지. 정치가 바뀌면 기업인들도 약자와 함께하고 노동자를 가족같이 여기고 똑같이 살면서 자기만 치부하지 않고 좀 나누는 세상을 열 수 있어요. 모든 게 그렇게 바뀌어지 저절로 총칼로 협박해서 바뀌는 게 아니겠죠?
네, 김문수 이분이 왜 노동운동 쪽에 하시다가 이렇게 전향을 하셨는지 본인 얘기를 들어보니까 노동운동이 사회주의에 많이 매몰되어 있었잖아요. 그런데 구소련이 망하는 걸 보면서 자기가 구소련에 있는 여자들이 막 좋은 코트를 입고 다니고 그런 걸 봤는데 무너지는 모습에 충격을 받았다. 잘 사는 줄 알았는데. 그러면서부터 사회주의 그 운동에서부터 발을 이렇게 좀 떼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회주의, 공산주의죠. 공산주의는 필패야. 왜? 에고의 속성과 반대돼요. 에고는 뺏고 가지고 싶고 내가 높이 올라가고 싶고 뭉쳐서 지배하고 싶어. 근데 공산주의는 어때요? 다 같이 일하고 똑같이 나누죠.
싫어, 에고는. 그러면 힘이 안 나. 집착할 때 힘이 나.
음.
내가 이겨야지 할 때 열심히 일해. 근데 열심히 일했더니 다 똑같이 나누는데 힘이 빠져. 안 해. 망하는 거예요. 에고의 본성을 거스르는 제도거든. 그래서 민주주의를 했어. 그래서 이번에 민주주의가 나왔더니 에고의 본성을 자극해. 막 온갖 밍크코트 입고 돈 많이 번 사람은, 그리고 윗사람은 막 내로남불. 나는 사법 리스크 있는데 그냥 나는 권력을 어떻게 하고 힘 없고 백 없는 사람은 다 아파. 그러니까 에고는 어떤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거야. 민주주의도 사실은 엄청 아파요, 약자들은.
음.
그래서 그 약자를 위해서 나타난 게 공산주의인데, 공산주의는 인간의 에고의 본성을 거슬러.
음.
그래서 될 수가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에고를 죽여야 돼요. 에고의 본성이 있는 한 공산주의 망해.
음.
에고의 본성에 역행하니까.
음.
그렇다고 에고의 본성을 집착하고 막 다 뺏고 나만 잘 살겠다는 이기심을 막 그건 훌륭한 사람 잘했어 하면 다 그런 지도자가 나타나서 민주주의지만 그게 민주주의인가 지금? 우리나라 다 내로남불하잖아.
음.
권력 있는 사람과 권력 없는 사람 똑같이 살아요? 평등해요? 아니잖아. 그래서 또 민주주의의 이름으로 나타나서 이 가해자들이.
음.
방법은 에고를 죽이는 수밖에 없어. 나만 갖겠다, 이겨먹겠다, 빼앗겠다. 안타깝게도 지금 우리나라의 공부가 뭐예요? 그 에고의 속성을 부채질하는 공부야.
음.
열심히 공부하는 거 착해서? 아니에요. 자기 잘 살려고. 그리고 부모한테 사랑받으려고. 나를 위해서 하는 거지 기꺼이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거 아니잖아.
음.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이런 사람 칭찬해. 그게 아니라 양보하고 남과 아픔을 같이 하는 사람을 칭찬하는 그런 공부가 아니거든.
음.
그래서 제가 마음 공부 해야 된다고 하는 거야. 마음 공부라면 그 약자의 집착과 거부감을 가진 그 약자 에고, 가짜 나가 죽게 돼요. 죽으면서 저절로 어떻게 되냐면 민주주의, 공산주의를 다 뛰어넘어.
음.
그래서 그냥 내가 많이 가진 자인데 약자를 보고 아프면 그냥 주게 돼 있어. 욕심이 없으니까. 그리고 약자도 막 미움 쓰면서 주세요! 막 이게 아니고 내놔! 니네가 다 뺏어! 이게 아니라 좀 주세요. 예쁘게 해. 지금은 주고 싶어도 너무 꼴보기 싫어. 아니 뭐 노동자가 유세요? 뭐 길바닥에 누워갖고 막 건전한 시민들 다 방해하고,
음. 그렇죠. 민노총의 행태를 보면 약자가 아니죠. 예.
약자가 막 행패 부리는 뭐 깡패 새끼야. 그런 식으로 빼앗으려고 하고 약자는. 그게 가해자인 거야. 자기들이 피해자라고 하면서 가해를 하지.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강자는 주기 싫어. 아니 재벌들은 무슨 죄 졌습니까? 열심히 일했더니 국민들이 전부 다 왼수대하듯 하네. 우리나라의 그 세금을 얼마나 많이 내주고 우리 국민을 얼마나 먹여 살리는데 마치 재벌이 도둑놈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서로 싸우는 거야.
음.
서로 도와줘야 되고 불쌍하게 보고 고맙게 여겨야 되는데, 근데 그걸 마음을 모르니까 그렇단 말이야.
음. 음. 그 마음을 모르니까 이념을 두고 싸우고 그랬던 것 같아요.
싸우고. 그렇지. 그래서 새로운 시대를 열려면 강자가 된 사람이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알아듣는단 말이야.
음. 음.
우리 국민이 서로 자기 약자 강자 마음 인정하고 가해자 피해자도 가짜는 거 인정하고 하면서 인정하고 그 마음의 아픔을 인정하고 하다 보면 서로 공산주의 민주주의 할 것 없이 그냥 서로 도와주고, 그냥 강자도 불쌍해서 약자 주면 약자는 고맙습니다 하면 강자는 막 살맛이 나.
음. 음.
그리고 약자는 막 너무 고마워 우리 강자들 막 이러니까 서로 막 사랑하면서 나라가 상생하는데 그런 제도를 이끌지를 못하는 게 약자들은 빼앗고 나만 잘 살고 권력질하고 갑질하고 이게 이 재미로 살거든.
음. 음.
그러니까 약자의 지도자들이 이끌 때는 절대로 이 기존의 제도권에 있는 이게 이권 카르텔인 거예요. 자기들만의 리그에서 안 벗어나려고 하는 거야.
음.
그래서 그런 것에 욕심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이 나타날 거라고 분명히 얘기한 거예요. 우리나라에 와 계신 영이 나한테. 그래서 그런 사람을 찾으러 정치권에 와서 처음에 윤통인 줄 알았어. 왜냐하면 아, 영이 나한테 그랬으니까 아, 윤통인가 봐. 이분이 도와줘.
음.
하다 보니까 이분이 너무 기득권이야. 막 소고기를 몇백만 원어치 먹었대.
음.
아, 그러니까 어떻게 지도자가 입에 목구멍으로 쳐넘어가. 불쌍한 국민 생각하면 눈물이 나. 이거 아닌데? 술을 재벌과 마셨대. 뭐 이런 얘기 듣고 영부인이 막 몇십억 뭐 성형 어쩌고 뭐 이러면서 이건 아니지.
음.
그래서 또 이번에는 <laughs> 한동훈인가? 보니까 이분은 너무 그 약자의 집착이.
음.
물론 다른 사람보다는 덜해. 나누고 싶어 하는데 그래도 그 에고의 속성이 내가 더가 있어요.
음.
내가 그들과 똑같이 살고 아파지는 거는 수치당하는 건 이분도 못 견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은 조금 더 아픔 속에 공부를 해야 될 뿐이구나.
음.
바람직하지만 아직 그릇이 에너지가 약하구나. 죽질 않았구나. 아직도 약자 상태다. 이렇게 보고 있었어. 근데 이번 일 있고 뭐 또 그 국회의장 우원식 그분을 보면서도 그분도 조금 죽긴 했는데 아, 좀 미흡하다 했는데 김문수 장관에 대해서는 저도 선입견이 있었고 예전부터 정치평론한 지 제가 지금 3년째거든요.
음. 음.
3년밖에 안 됐어. 잘 아예 관심이 없었어요. 도 닦느냐고. 이제 와서 공부하고 보거든. 그러니까 김문수를 보면서 예전에 극좌파 이미지만 있었어.
음.
근데 이번에 보니까 또 극우파로 가고. 그런데 동영상 저는 이렇게 보면 강자는 보이거든요. 조국도 잠시 강자 될 때 내 눈에 딱 보인 거야. 강자 되면 에너지가 바뀌니까. 딱 보니까 이 사람이 공부된 사람이네. 머리로 돈을 안 닦았을지언정 인생의 아픔을 많이 겪었고 그것도 자처해서 고통을 겪었어. 약자가 돼서. 감옥도 가고 다 받아들이고 산 사람이야. 그래서 미움이 엄청 많이 죽은 거예요. 옛날 얼굴과 지금 얼굴이 달라. 옛날에는 개살기. 근데 지금은 그 아픔, 무조건 살기는 아픔 속에 죽거든요. 엄청 자기 뜻대로 안 되고 막 끌려가서 고문도 당했다더만. 전기고문, 물고문.
네.
그게 여러분이 요새 내가 시키는 그 공장 노동하고 그 마사지 받고 몸을 고행할 때 엄청 아프죠. 그거와 같은 거야. 고문당하고 해서 지금 보니까 잠재의식이 맑은 거예요.
음.
저는 잠재의식만 봐요. 입으로 화를 냈다, 착한 말 했다. 모든 사람들의 에고는 표면의식을 보니까 약자들은 그걸 보고 판단해. 아, 좋은 말하고 예의 있으면 좋은 사람. 막 욕하고 미움 쓰면 나쁜 사람. 그걸 안 봐요. 잠재의식이 얼마나 강자 마음인가. 강자 마음은 맑아요.
그리고 욕심이 없어. 딱 고요해. 그래서 그 강자 마음, 잠재의식이 정화된 강자 마음을 가진 사람이 조직이나 나라의 수장으로 있으면 다 안전해요. 근데 지금 나라가 시끄러운 건 역천자, 가해자, 약자의 집착과 거부감을 쓰는 사람들이 지도자를 하니까 그렇게 시끄러운 거야. 그래서 그냥 강자가 하면 그 사람이 사실은, 그리고 김문수가 시끄럽게 하지 않잖아요. 화제가 됐다가도 금방 가라앉아, 그 사람은. 뭐 한마디 해서 화제가 됐다가도. 그리고 늘 속 시끄럽게 나와서 남의 말에 계속 입대고 하지 않죠. 그냥 국정감사할 때 가서 나 그것도 봤거든. 민주당의 노웅래랑 싸우는 거. 노웅래는 정말 꼬질꼬질하기가 그냥 국민들한테 인정받고 싶어. 내가 이렇게 강하게 해서 강자인 척을 하면서 가해자예요. 막 쓸데없이 윽박지르고 얌전하게 대답하는데, 근데 막 나중에 왜 거짓말쟁이냐고 하냐고 화를 내는데 이분은 미움이 아니라 귀엽게 올라오더만. 귀여움이 올라. 당연하죠. 거짓말 안 했는데 왜 거짓말쟁이라고 몰아붙여. 그냥 윽박지르면 됩니까? 국회의원이라고? 그러니까 할 말을 당당하게 해. 그러니까 자기 표현이 강하니까 극우나 극좌를 보기 쉬운데, 또 이분이 좋은 게 극좌도 거쳤고 이미 극우도 경험하고 있죠. 이걸 경험하고 나면 이분은 다 아는 거예요, 속성을. 약자가 많이 죽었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 이분이 하늘이 나한테 얘기하고 딱 지켜주고 도와주라고 한 분인가? 하고 제가 보고 있는 거예요. 정치계에 이분이 나타나면 우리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데서 걸출한 인물들이 나타나고 제가 알아보게 돼 있어요. 힘을 실어주고 마음으로. 그러면 나라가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나타나면서 훌륭한 사람들, 이제까지 훌륭한 사람은 안 나타나서 왜 짐승들이 하도 날뛰어서 하도 지랄하고 처먹겠다고. 그래서 더러워서 안 나타나는데 이제 이분이 지도자가 되면 나타나서 나라가 새로 정화되고 약자와 강자가 서로 사이좋게 사랑하는 나라가 되지.
저희 구독자분들이 단 댓글 중에 이런 거와 관련된 게 제일 많았는데, 소방서에 전화해서 소방관과 대화한 거 보셨냐? 지금 혜란님께서 말씀하신 강자, 약자, 혹은 그걸 잘 모르는 갑질, 이런 거와 관련해서 갑질했다 이런 의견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갑질했지. 근데 과거에 갑질 안 한 사람이 있을까? 정치인 중에? 갑질보다 더한 것도 하잖아요. 문제는 그게 지금 고쳐졌느냐야. 지금을 보는 거죠. 그 당시는 갑질했지. 그래서 얼마나 욕처먹어서 아픔 속에 죽었을걸. <laughs> 지금 많이 맑아져서 하도 욕먹고 그 사람 과거에 얼굴 본 게 개살기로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었겠다 엄마. 엄청 지랄 떨고 막 공권력 앞에 대들고 아마 골치 아팠을 거야. 그러니까 끌려가서 물고문 전기고문 받지. 그 아픔 속에 죽었던 거지. 지금 죽었다 이 말이에요. 과거 없는 성자 없고 미래 없는 죄인 없는 거예요. 죄는 사람은 미워하지 말고 죄만 미워하랬어. 그 죄를 참회 안 해서 버럭거리는 거야. 내가 이재명 대표한테 버럭거리는 것도 죄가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야. 죄 졌으면 벌 받으려고 해야지 왜 참회를 안 하고 벌 안 받아. 감옥에 갔다 오면 나는 오히려 이재명 찍어줍시다 이렇게 할 사람이야.
근데 죄인은 안 되겠다고 하니까. 근데 이분은 죄인도 하고 다 하고 갑질했지만 그것도 아픔 속에 많이 죽어서 지금 현재 무의식이 맑은 거지. 그 사람이 도덕군자로 뭐 점잖은 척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멋진 척하고 온갖 발언을 했던 윤대통령 지금 나라 꼴이 어떻게 됐어? 문재인 대통령 그렇게 보통 사람 착한 사람 나라가 어땠어요? 자꾸 표면을 보고 판단하니까 그래.
음.
저는 그걸 보고 판단. 쌍욕을 했어도 이 사람 무의식이 맑으면 맑은 거야. 똑같이 욕해도 에고가 욕할 때와 그 강자가 욕할 때 달라요.
음. 음.
근데 그걸 못 보지. 똑같이 보지. 약자 에고도. 근데 저는 돌을 오래 닦았잖아. 그래서 보면 알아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지. 나중에 두고 보면 알 거예요.
제가 김문수 장관 언행을 이제 좀 살펴보다가 아, 이분이 그래도 좀 솔직하신 편이다, 잘 인정을 한다 이렇게 느낀 부분이 있는데 이분이 자기가 고등학교일 때 박정희 대통령의 삼선개헌에 반대해서 이제 운동을 하다가 제적을 당하고 이제 징계를 받았어요. 근데 나중에 박정희 대통령 추모사였나? 거기에 이런 글을 남겨요. 자기가 분명히 당신의 삼선개헌에 반대해서 운동을 하고 하다가 제적까지 당했었는데 나는 당신이 경부고속도로를 한다고 했을 때 히틀러가 아우토반을 한 게 독재를 위해서 한 것처럼 나는 당신이 독재하려고 그런 줄 알았는데 눈부신 경제성장을 내 눈으로 봤다. 그 부분을 순순히 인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이 약간 변절자라고 하기는 하는데 실제 자기가 신념이 이게 맞다고 해서 하다가 아닌 걸 체험해서 전향이 된 거구나.
그게 되게 용감한 거야.
음.
나는 차라리 그게 높게 평가하는 거야. 진심이잖아. 고집 안 부리잖아. 자기 수치 인정하고 자기 틀렸다고 하면서.
음.
그리고 변절자라기에는 진심인 거야. 진심으로 극좌였던 거야. 이게 옳다고 믿었어.
음.
근데 아니야. 그럼 대부분 사람은 수치스러우니까 끝까지 고집 부리는데 욕을 온갖 배신자 욕을 처먹으면서 오잖아.
음.
그리고 인정할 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납득이 되면 진심으로 돌이키는 사람.
음.
참회라고 하죠. 그걸. 진심으로 돌이키는 거. 그걸 할 줄 아는 사람인 거야.
음.
그러니까 얼굴이 그렇게 맑아졌지. 예전에 얼굴은 정말 꼬질꼬질하기가 완전 짐승성 에고가 너무 심하더라고. 그런데 완전 얼마나 아프게 당했는지 그 에고는 원래 당해요. 고집부리고 집착하고 거부하면서 내가 맞다고 해서 엄청 당한 거야.
음.
당해서 죽으면 맑아지는 거예요. 제가 이재명 대표한테도 감옥 갔다 오면 아픔 속에 죽으니까 그 에고가 죽을 거다. 탐욕이.
음.
윤 대통령도 그 고집 에고가 죽어야 되는데 안 죽으니까 지금 이렇게 비상계엄 일으키고 형 받고 그러면 죽을 거야.
음.
아프지 안 아프겠어? 그러면서 죽어가는 거야. 인생은 누구에게나 공부죠.
음.
대통령이나 저기 서민 노동자나 자기 인생을 통해서 자기가 못 꺾는 고집을 꺾게 하면서 배우는 공부하는 배움터예요.
음.
근데 이분이 많이 배웠단 말이야. 진심으로. 순수하고 솔직하게. 그래서 지금은 무의식은 맑고 에너지가 세.
마음으로 사신 분 같기도 하네요.
마음으로 살았어요.
근데
진심으로 솔직하고 자기가 자기 에고가 호의호식하기 위해서 산 사람은 아니야. 내가 딱 보니까. 그래서 만약에 하늘이 주신 분 같으면 일단 대선 레이스에 딱 들어갔을 때 두 사람씩 이렇게 붙어서 그 토론하고 그러죠.
토론회. 네.
그럴 때 에너지가 달라요. 국민한테 거부감을 안 일으키고 이 사람 멋있다 이런 평가를 받게 돼 있어. 우리 국민이 이제는 이제 마음으로 볼 줄 아는 힘이 조금 생겼어요. 이번에 겪으면서. 그래서 그렇게 될 거야. 지금까지는 현재 스코어 이 사람이 하늘이 나한테 도와주라고 한 사람인가 보다. 지금 이렇게 내가 감을 잡고 있는데 또 모르죠. 근데 이 사람이라는 확신이 조금 들고 있어요. 예전에는 다 2%씩 부족했거든. 어떤 부분. 우원식도 그렇고 한동훈도 그렇고 윤 대통령은 진작에 내가 <laughs> 실망을 했는데 이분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이분이 나와서 정치계가 바뀌어야 경제, 사회, 문화 이런 모든 것이 이념을 초월해버려. 공산주의 뭐 총칼로 억지로 나눠주라고 한다고 부자들이 응? 나눠줘? 그 에고의 본성이 있으면? 그렇잖아요. 그리고 약자들도 그 개미움이 있는데 공산주의, 뭐 사회주의, 뭐 민주주의 이런 걸 다 뛰어넘어서 자본주의 이런 거 뛰어넘어서 그냥 서로 아파서 도와주고 사랑하는 세상이 올 수 있는 지도자들이 나타나고 저도 엄청 우리 국민에게 마음 공부를 통해서 약자를 죽이고 정말 사랑 쓰는 이 공부를 도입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